그래서 엄청 많아요. 내일 왠지 조금 바쁠 것 같아서 오늘 미리 찍어놓는 게 나도 마음이 편할 것 같아서 미리 찍고 있는 거긴 한데 이래놓고 내일 생각지 못한 여유가 생기면 내일 또 추가 촬영을 할 수도 있고. 어, 근데 모르겠어. 근데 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어. 욕심. 그러니까.
Kiss me.
우리 팀모자예요. 대박. 요 세 개인데 일단은 요건 아마 재석이 형이 요 색깔 좋아해요. 그래서 형이 요 둘 색깔 중에
상관없어. 까만색이다.
까만색 하세요.
피는 뜻일까?
우리 풍양.
아, 형은 풍한 거야.
풍양 거여서 잘 어울리시는데요?
대박인데. 아, 진짜?
네.
잘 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, 아닙니다, 형님. 이렇게 같이 여행 갈 때 이런 거 하나씩 하고 있으면은 뭔가 좀 소속감이 있잖아. 어, 오셨네. 아이고, 아니, 오셨.
아, 진짜? 우와, 진짜? 아이고.
갈 때도 한번 잘 얘기해보죠.
아니에요. 갈 때 우리가 얘기한 게 있는데.
어, 진짜 나 창피해, 진짜.
안 되면 안 되는 거지만
갈 때, 갈 때는 이코노미, 올 때는 비즈니스.
올
아, 근데 뭐, 우리 뭐 괜찮은데, 올 때 그냥 타도. 그러니까. 아, 그럼 한 거니까.
해줘, 해줬으니까 진행시켜야지.
해주셨으니까. 아, 그러면 저희 알몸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?
<laughs> 야, 누가 보고 싶겠냐.
알몸이슈?
아, 아유, 감사하네. 그, 여기까지는 괜찮네요.
야, 아무도 안 오네요, 형.
야, 됐어. 아, 원하지 않아.
형, 아무도 안 오네.
옷 입고 해? 옷 입고 하면 되지. 옷을 왜 막 이렇게 해야지 하는 거 하나. 아, 형도 바쁘잖아. 난 안 바쁘지. 야, 이게 뭐라고.
되게 귀엽던데. 아, 내가 봤잖아, 방송을 봤는데 너무 귀엽던데.
아, 근데 약간 성준이 형 좀 정민이 형한테 좀 알락방구 많이 낀 것 같아.
아니, 왜 이렇게 잘 보이려고 그래?
아니 근데 아니
왜 이렇게 이뻐 보이려고 해?
아니, 나 정민, 정민이가 슈퍼스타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민이를 내가 유튜브에 때려보니까 알고리즘이 약간 돌아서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.
그냥 정민이가 그렇지. 아, 인간 참. 어. 아, 그래.
그래서 경민이 봤는데 뭐 수상소감
형, 사파가 좀 쌀쌀하다.
한참 정민 얘기하는데 사파는 한참 뭘 입고 있는데 야, 정민이 지금 이, 여기 모체 아니야.
아, 지금 수상소감. 아니 근데 안 해도 돼.
네, 저는 이성민입니다.
형 이거 어디서 찍은 거야?
아, 아쉽게도 저는 제 일정 때문에 같이 참석을 못했습니다. 제가 갔어야지. 네, 자리를 만들어 주시면은 네, 참석하겠습니다.
성민이 형 같이 갔어야 되는데 원래.
그 정치에서.
이거 갔다가 이제 한번 보고 어, 뿌려봐야지.
아, 감사하네.
아, 근데 팔백 불은 걷어야지.
어, 근데
팔백 불, 팔백 불은 총무 누가 할 거야?
총무
아, 아, 네가 하기로 했냐?
예.
근데 뭐 어디 갔었어? 나 거기 있었지.
너 왜 그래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이거 여기 있어.
자, 야, 팔백 불 여기 있다.
있어야 돼.
잠시만요, 형님.
야, 너 이거 잃어버리면 안 된다.
걱정하지 마세요. 이거 투명하게 할게요, 형님.
아, 야, 야. 설마 너를 못 믿겠지.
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입니다.
아, 그냥 다, 어, 여덟 개.
확실하세요?
여덟 개. 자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둘. 자.
그리고 이거를 가서 돈으로 바꾸겠다는 거지?
가서 돈으로, 예.
그게 낫대. 근데 딱 팔백 불만 갖고 왔냐, 얘네?
네.
전 이백 분 좀 더 있어요.
아,
다섯, 여섯,
나는 천불 뽑았네. 일곱 개.
여덟.
네. 달러가 잘 세야 돼.
하나, 둘, 셋. 밑장수 얘기하면 진짜 웃기긴 하겠다. 아니야.
셋, 여섯 개.
여섯 개? 일곱 개겠지.
아니야,
잠깐만,
여섯, 아, 맞다. 어, 여덟. 자, 여권 갖고 왔죠?
잊어버리시는 거 없죠? 큰일 납니다, 여기서.
여권 안 갖고 오신 분 없죠?
갈까요?
어.
몇 시 비행기? 아, 지금 갈까요? 어, 근데 이거 귀엽다, 인형.
저 핑계고 인형 뭐야, 다.
어, 이쁘다, 인형 진짜.
어. 가시죠. 가시죠. 다.
아, 웃겨라.
패션이 또
어, 일로 가야죠.
아니, 어. 어디야?
알려주지 마요.
나는 솔직히
우리가 알아서 할게요. 형, 이제 제작진이 알려주자고. 우리가 가서 하는 걸 보여드려야지.
난 가고 싶어. 이제 진작에 따라다니지
나는
지금 둘이 일로 가려고
다 직진할 뻔했어.
아, 일로 가도 돼.
어떻게 알아?
아, 아니, 아니면 다시 오면 되는데. 아, 나 이거 나 오징어 샀잖아, 이거. 아, 왜?
오징어가 뭐야?
오징어, 오징어.
이게 오징어처럼 생겼잖아.
오징어, 오징어라고 이게 봐라.
이게 아, 이걸 샀다고?
어, 이게 봐라. 이게 여기 찍잖아. 딱딱딱 세 번 치면 딱 우리한테 와.
우와.
어, 이렇게 오고 따다닥 치면 또 가고.
어,
내가 이거 저거
형, 줘.
나도 이제 유튜버잖아. 어, 내 채널에 있어서 내가 하나 사봤어. 어, 하면 돼.
아니, 야, 다 씨 디 에프지요?
어, 그런데 다 된다는 거네.
그게 다 되는 거야.
아,
이로 가시고
다, 다 되잖아. 아이고, 형, 알고 가는 거지?
여기 아무 데나 가면 돼.
씨 디, 어, 이, 어, 이거, 어.
어, 씨 디 에프지.
아, 왼쪽, 왼쪽.
여기 하면 돼. 자, 아, 근데 여기 비티에스가 우리 일반석이잖아.
그 지금
여기 있어. 이코노미.